안녕하세요. 노후지혜 실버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밤마다 뒤척이며 잠들지 못해 고생하고 계신가요? 새벽 세 시, 네 시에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 어려우신가요? 수면제를 드시고 있지만 의존성이 걱정되시나요? 만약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일곱 시간 이상 푹 잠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삼십 년 넘게 수면의학을 연구해온 김진수 교수입니다. 올해 칠십일 세가 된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겪었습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면서 밤에 자주 깨고 새벽 세 시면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 어려웠죠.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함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밤 열 시에 자연스럽게 잠들어 아침 다섯 시까지 깊은 잠을 잡니다. 중간에 깨는 일도 거의 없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서 삼십 대 때 같은 기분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비밀은 바로 이 다섯 가지 음식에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미리 눌러주세요. 그럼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습니다. 먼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팔십삼 퍼센트가 수면 장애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것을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죠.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안 오는 거야 라고 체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면 클리닉을 운영하면서 만난 팔만 명의 환자 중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잠을 잘 자는 노인분들에게는 명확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특정한 음식들을 규칙적으로 드신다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분석하고 연구를 거듭할수록 이것이 과학적으로 명확한 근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저녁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드시고 주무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실 텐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숙면을 위해서는 우리 뇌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충분해야 합니다. 멜라토닌은 잠들게 해주는 호르몬이고 세로토닌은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호르몬이죠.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들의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십 대에 비해 칠십 대는 멜라토닌 분비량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특정 음식들이 이 호르몬 분비를 자연스럽게 촉진시켜 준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수면을 완전히 바꿔놓을 마법 같은 음식들입니다. 첫 번째 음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클리닉에 오신 박순자 할머니는 팔십오 세셨는데 십오 년 동안 수면제 없이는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하루에 수면제를 세 알씩 드셔야 겨우 세네 시간 잠들 수 있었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음식들을 드시기 시작한 지 단 이 주 만에 수면제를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밤 일곱 시간씩 푹 주무시고 계십니다. 도대체 어떤 음식이 이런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낸 걸까요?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체리입니다. 체리가 잠에 도움이 된다고요? 하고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리야말로 자연계에서 가장 강력한 수면 유도 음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신체리, 우리가 흔히 몽모랑시 체리라고 부르는 종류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과일의 백 배 이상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죠. 미시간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더욱 놀랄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불면증 환자 이십 명에게 매일 체리 주스 이백사십 밀리리터씩 이 주간 드시게 했더니 평균 수면 시간이 팔십오 분 증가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깊은 잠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모든 체리가 다 같은 효과를 내는 건 아닙니다. 달콤한 체리보다는 신맛이 나는 체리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생체리를 구하기 어려우시다면 냉동 체리나 체리 주스도 좋습니다. 단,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백 퍼센트 체리 주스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 두 시간 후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생체리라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체리 주스라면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불편해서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제 환자분 중에 김철수 어르신은 매일 밤 체리 주스 한 잔을 드시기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새벽 두 시면 어김없이 깨던 분이 아침까지 깊게 주무시게 되었죠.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체리 한 잔이 이런 효과를 낼 줄이야. 라고 감탄하셨습니다. 하지만 체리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음식과 함께 드셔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과연 두 번째 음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주방에 지금 당장 있을 수도 있는 매우 친숙한 음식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가 잠에 도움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나나는 수면에 있어서 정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쉽게 말해서 바나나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재료를 제공하는 거죠. 더욱 놀라운 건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의 효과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칼륨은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마그네슘 결핍이 있는 노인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면 장애를 겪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마그네슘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하루 필요한 마그네슘의 약 팔 퍼센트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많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익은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너무 덜 익은 바나나는 전분이 많아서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너무 익은 바나나는 당분이 많아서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껍질에 갈색 반점이 살짝 보이기 시작하는 정도로 익은 바나나입니다. 이때가 트립토판 함량도 가장 높고 소화도 잘 됩니다. 제 환자분 중에 이영희 할머니께서 정말 인상적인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칠십오 세인 이 할머니는 당뇨까지 있으셔서 과일 섭취를 조심스러워 하셨는데 바나나 반 개씩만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혈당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원래 밤에 다섯 번은 깼는데 이제는 한 번도 안 깨고 잠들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바나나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 후 두세 시간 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크기가 보통인 바나나 기준으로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 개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욱 배가 됩니다. 우유의 칼슘과 바나나의 마그네슘이 만나면 근육 이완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하지만 우유를 소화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바나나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여러분이 절대 상상하지 못하실 음식입니다. 하지만 이 음식이야말로 진짜 게임 체인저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호두입니다. 견과류가 잠에 도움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특히 호두는 수면에 있어서 정말 특별한 음식입니다.
텍사스 대학교 연구진이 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호두에는 자연 상태의 멜라토닌이 다른 견과류보다 세네 배 많이 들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호두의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이 오메가삼는 우리 뇌의 송과체에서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송과체 기능이 떨어져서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드는데 호두가 이를 보완해 주는 거죠. 제가 환자분들을 관찰한 결과 호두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의 수면 패턴이 확실히 다릅니다. 잠드는 시간이 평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빨라지고 깊은 잠에 들어가는 시간도 짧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호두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세네 개 정도, 반쪽으로 나누면 육 마이너스 팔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생호두를 드셔야 합니다. 소금이나 설탕에 절인 호두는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제 환자분 중에 정말 극적인 변화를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칠십팔 세 최만수 할아버지셨는데 젊었을 때부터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육십 년 넘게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매일 저녁 호두 네 쪽씩 드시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평생 이렇게 편안하게 잠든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호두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뒤 잠들기 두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 때문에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호두를 우유에 우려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호두 네다섯 개를 따뜻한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십 분 정도 우린 다음 호두와 우유를 함께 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호두의 영양소가 우유에 우러나서 흡수율도 높아지고 맛도 고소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호두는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특정 음식과 함께 드실 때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합니다. 바로 네 번째 음식과 함께 말이죠. 네 번째 음식은 여러분이 매일 드시지만 수면 효과가 있다는 걸 모르고 계신 음식입니다. 이 음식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네 번째 음식은 바로 귀리입니다. 귀리가 잠에 도움이 된다고요? 네, 귀리는 수면에 있어서 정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는 음식입니다. 귀리에는 트립토판뿐만 아니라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복합 탄수화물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더 중요한 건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서 잠들기 어려워지는데 귀리가 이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거죠. 스탠포드 대학교 수면 연구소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육십 세 이상 불면증 환자들에게 매일 밤 귀리죽을 드시게 했더니 삼 주 후 수면의 질이 평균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새벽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제 경험으로도 귀리의 효과는 정말 확실합니다. 제 환자분 중에 박영순 할머니는 칠십삼 세인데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네다섯 번씩 깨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저녁 귀리죽을 드시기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더 신기한 건 잠에서 깨도 다시 금방 잠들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귀리 섭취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저녁 식사 대용으로 귀리죽을 끓여 드시는 것입니다. 귀리 세네 큰술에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 끓이면 됩니다. 여기에 바나나 반 개를 잘게 썰어서 넣으면 단맛도 나고 수면 효과도 배가 됩니다. 호두 두세 쪽을 잘게 부숴서 토핑으로 올리면 더욱 완벽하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대신 베리류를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귀리는 찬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두었다가 끓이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작은 배려가 중요해요. 귀리죽이 부담스러우시다면 귀리 우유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귀리 한 컵을 물 네 컵에 삼십 분 불린 다음 믹서에 갈아서 거름망에 거르면 고소한 귀리 우유가 됩니다. 이 귀리 우유에 꿀을 조금 넣어서 따뜻하게 데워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제가 직접 매일 밤 드시고 있는 방법인데 효과가 정말 확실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음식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이 있어야 진짜 완성입니다. 이 다섯 번째 음식은 여러분이 절대 예상하지 못하실 음식일 거예요. 하지만 이 음식이야말로 숙면의 비밀병기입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바로 상추입니다. 상추가 잠에 도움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상추야말로 천연 수면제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상추에는 락투시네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자연스러운 진정 효과가 있어서 옛날부터 불면증 치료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상추 줄기를 자르면 나오는 하얀 즙에 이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 있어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상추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잠드는 시간이 평균 이십오 분 빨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깊은 잠에 들어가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제 클리닉에서도 상추의 효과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팔십이 세 김순덕 할머니는 평생 예민해서 작은 소리에도 깨시는 분이었는데 매일 밤 상추를 드시기 시작한 지 열흘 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상해요. 옆집에서 티비 소리가 나도 안 깨네요 라고 신기해하셨죠. 상추에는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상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칼슘이 신경계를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 경련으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에게 효과가 탁월해요. 그리고 상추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서 밤늦게 드셔도 부담이 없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상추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저녁 식사 때 쌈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상추 오 육 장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꿀이나 올리고당을 조금 넣고 우린 상추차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락투신의 성분이 더 잘 우러나와서 효과가 배가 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하게 드시면 정말 좋아요. 제가 개발한 특별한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김진수 교수의 특별 레시피입니다. 상추 열 장, 바나나 반 개, 호두 세 개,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믹서에 넣고 갈아서 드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상한 조합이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막상 마셔보시면 의외로 고소하고 달콤합니다. 이 한 잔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수면 성분들이 모두 들어있어서 효과가 정말 놀라워요. 제 환자분들 중에 이 레시피를 시도해 보신 분들은 거의 모두 만족하셨습니다. 특히 칠십육 세 이철민 할아버지는 이 한 잔만 마시면 바로 졸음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체리, 바나나, 호두, 귀리, 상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음식들을 그냥 아무렇게나 드시면 안 됩니다. 올바른 순서와 타이밍이 있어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음에는 이 음식들을 언제 어떤 순서로 드셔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섯 가지 음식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음식을 알고도 효과를 못 보시는 이유가 바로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삼십 년 연구 끝에 찾아낸 황금 시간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 귀리죽으로 저녁 식사. 귀리 세 큰술을 물에 끓여서 죽으로 만들어 드세요. 여기에 바나나 반 개를 썰어서 넣으면 완벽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적당량만 드셔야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저녁 일곱 시 반 상추 쌈으로 마무리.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반 뒤 상추 대여섯 장을 쌈으로 드세요. 이때 기름진 음식보다는 가벼운 반찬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추의 락투신의 성분이 서서히 몸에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저녁 여덟 시 반 호두 간식 타임. 저녁 식사 두 시간 반 후 호두 네 쪽을 천천히 씹어 드세요. 이때가 호두의 오메가쓰리가 멜라토닌 생성을 가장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시간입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 때문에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이 시간을 꼭 지키세요. 저녁 아홉 시 체리 주스 한 잔. 백 퍼센트 체리 주스 이백 밀리리터를 마시거나 생체리 열다섯 개 정도를 드세요. 이때부터 체리의 천연 멜라토닌이 혈액으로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약 한 시간 후부터 자연스러운 졸음이 찾아올 거예요. 저녁 열 시 잠자리 준비. 이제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세요. 다섯 가지 음식의 수면 성분들이 모두 혈액에 흡수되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이 음식들을 드신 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를 절대 마시지 마세요. 커피, 녹차, 홍차 모두 피하셔야 합니다. 둘째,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아홉 시 이후로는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셋째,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너무 더우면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구 세 한옥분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시작하기 전까지 매일 밤 수면제 두 알을 드셨습니다. 그것도 효과가 없어서 새벽마다 깨시곤 했죠. 하지만 이 다섯 가지 음식 타이밍을 정확히 지켜서 드신 지 삼 주 만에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밤 자연스럽게 잠들어서 아침 여섯 시까지 깊게 주무십니다. 선생님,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꿈도 꾸고 개운하게 잠에서 깼어요 라고 감격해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잠을 잘 자게 되니까 낮에 활력이 생기고 식욕도 좋아지고 심지어 혈압까지 안정되었다고 하세요. 이것이 바로 숙면의 놀라운 파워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 요법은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이 주, 완전한 효과를 보려면 사 주 정도는 꾸준히 하셔야 해요. 처음 삼, 사 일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분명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도 수면제 없이 자연스럽게 일곱 시간 푹 잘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만 기억하세요. 체리, 바나나, 호두, 귀리, 상추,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받는 질문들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당뇨가 있어도 이 음식들을 먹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바나나와 체리는 반 개 또는 열 개 정도로 양을 줄이시고 체리 주스보다는 생체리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귀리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에게 오히려 좋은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이 다른 약과 상호작용은 없나요? 지금까지 삼십 년간 연구한 결과 이 자연식품들이 일반적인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킨 사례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용이 많이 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합쳐도 하루에 삼, 사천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수면제 값보다 훨씬 저렴하면서 부작용도 없죠. 제가 칠십일 세가 되어서도 매일 밤 일곱 시간씩 푹 잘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다섯 가지 음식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주 후에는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밤에 깊게 잠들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낮에는 활기차게 생활하는 모습을 말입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수면의학과 김진수 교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수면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잠이 잘 왔어요 라는 기쁜 소식을 들려주세요. 오늘 밤부터는 수면제 대신 이 다섯 가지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잠드시길 바랍니다. 체리, 바나나, 호두, 귀리, 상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정확한 시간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노후지혜 실버라디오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